네, 얼굴을 먼저 떠보도록 할게요. 살구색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. 실을 잡고 사슬 네 개로 시작할게요. 자, 사슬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를 떠주시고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여기 마지막 코 한 코 남은 자리에 짧은뜨기 세 번 할게요. 하나, 둘, 살짝 돌려서 셋. 그 다음, 그 다음 코 여기 반코 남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마지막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늘려뜨기 한 번. 늘려뜨기는 짧은뜨기 두 번 하는 겁니다. 짧은뜨기 두 번 해줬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첫 코에 해당돼요. 첫 코 바늘 넣어주시고 빼뜨기 할게요. 빼뜨기. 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일 단이 완성되었습니다. 다음 이 단으로 넘어갈게요. 이 단은 늘려뜨기 하나, 여기 빼뜨기 한 자리 바로 밑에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다음 늘려뜨기 세 번, 하나, 둘, 마지막 셋, 다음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늘려뜨기 두 번 할게요. 한 번 더 늘려뜨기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첫 코를 찾으셔야 되거든요. 여기는 빼뜨기 자리, 그 다음 살짝 보이는 이 고리는 기둥코, 그 다음이 첫 코가 되겠죠? 첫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빼뜨기 할게요. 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이 단이 완성되었습니다. 삼 단으로 넘어갈게요. 삼 단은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은 짧은뜨기 하나와 늘려뜨기 하나를 총 세 번 반복할 거예요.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다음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. 세 번 반복했고요. 다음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를 두 번 반복할게요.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. 이렇게 해서 삼 단이 완성되었고요. 역시나 첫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. 사 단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사 단은 늘려뜨기 한 번, 짧은뜨기 한 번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두 번. 자, 이 패턴을 네 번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다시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둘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둘, 다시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, 늘, 짧은뜨기 둘.
그 다음 첫 코 찾아서 첫 코 찾아서 빼뜨기, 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사 단이 완성되었고요. 오 단 넘어갈게요. 오 단은 짧은뜨기 세 개, 둘, 셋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음 늘려뜨기 하나, 다음 짧은뜨기 셋, 하나, 둘, 셋. 다음 늘려뜨기 하나. 자, 요 패턴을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되세요. 다시 짧은뜨기 셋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다섯, 늘려뜨기 하나, 짧은뜨기 셋, 마지막으로 늘려뜨기 하나. 자, 이렇게 되었고요. 첫 코 잘 찾아서 빼뜨기. 빼뜨기 하고 나서 실을 좀 잡아당겨 주셔야지 티가 많이 안 나요. 이렇게. 다음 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오 단이 완성되었고요. 마지막 육 단 넘어갈게요. 육 단은 귀를 만들어 볼 거고요. 일단 짧은뜨기 열여섯 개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<clears throat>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마지막 열여섯. 자, 다음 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다음 코에 빼뜨기를 먼저 해주시고 사슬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두 번 할게요. 같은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이렇게 고리가 세 개 만들어진 걸 모두 감아서 빼주세요. 한 번 더 긴뜨기 감아서 다 빼주고, 그 다음 사슬 하나, 같은 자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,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귀가 완성된 겁니다. 그 다음 코부터 해서 짧은뜨기 열다섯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마지막 열다섯, 열다섯 개 짧은뜨기 했고요. 그러면 이렇게 코가 하나, 두 개가 남게 돼요. 하나, 둘. 그리고 여기는 빼뜨기한 자리이기 때문에 코수로 안 치죠. 그러면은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, 사슬 하나, 긴뜨기 두 개 할게요. 긴뜨기 하나, 한 번 더 긴뜨기, 그 다음 사슬 하나에 같은 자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고, 아까 두 코가 남았었죠? 그래서 나머지 마지막 남은 건 짧은뜨기 하고, 여기 첫 코 보이시죠? 첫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이렇게 실을 좀 길게 빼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얼굴에 양쪽 귀가 달린 모양의 핀이 완성되었습니다.